이재용 2심, 최순실 1심 재판부는 삼성에는 승계 작업이란 현안 자체가 없었다고 판단했죠. 현안이 없으니 청탁할 일도 없다는 논리입니다. 묵시적 청탁의 가능성마저 없애느라 박근혜 전 대통령 역시 삼성의 현안이 있는지 그 자체를 몰랐다고 재판부는 판단합니다. 그래요? 작년 박근혜 정부의 민정이 작성한 삼성 경영권 승계 관련 문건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런 문구들이 등장합니다. 삼성의 당면 과제는 이재용 체제의 안착, 경영권 승계는 최대 주주 지위를 지키는 문제에 국한되지 않고 이재용이 이건희와 같이 최고 경영자로 안착할 수 있느냐의 문제. 경영권 승계 국면에서 삼성이 뭘 필요로 할지 파악. 승계 문제는 정부도 상당한 영향력 발휘 가능. 이걸 보고도 어떻게 승계 문제가 삼성 현안인 것을 몰랐다고 재판부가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까? 어제도 신동빈, 이재용 두 사람 판결이 엇갈린 이유를 해설하는 기사들이 떴습니다. 어떤 기사는 신 회장이 전략을 잘못 세워서 구속됐다고 해설을 합니다. 정말 그게 전문가요? 기자님들도 박근혜 민정의 문건 내용 다 알고 있잖아요. 그걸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옵니까? 그걸 보고도 삼성 현안이 승계 작업이란 걸 몰랐다는 게 이해가 가나요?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 님들도 다 알잖아요. 삼성이니까 석방된 거라는 걸. 그러니까 적당히 좀 합시다. 적당히. 삼성이 님들의 아빠 아니지 않습니까? 김어준의 친자 확인이었습니다. 시사인의 네.
김은지입니다.
오늘이 설인가요? 내일이 설인가요?
예, 내일입니다.
오늘부터 연휴고. 예.
예, 그렇죠. 빨간 날 시작인데요.
아, 역시 그럼 방송 많이 안 듣는 날이네요. <laughs>
<laughs> 팟캐스트로도 굉장히 많이 듣는다고 들었는데요.
예, 나중에 듣는 날이네요.
예.
예. 자, 여러분 아침은 좀 널널하게. <laughs> 저희가 5분 일찍 시작했거든요. 예. 설 명절. 이게 뭐죠? 설 교통 특집 방송? 예.
예, 오늘 명절 특근으로 진행된다고요. 제작진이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교통방송이라서 더 듣는다고요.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현재.
<laughs>
느낌표가 3개나 들어간.
새벽에 오는데, 예, 차가 없었어요.
네.
자, 아니죠. 지방에 내려가시는 분들 계실려나? 예. 자, 그러면 협찬 프로그램 멘트 있잖아요. 그거 해주세요. 예.
네, 또박또박 읽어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저한테 안 시키거든요. 발음 틀린다고. <laughs>
예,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요. 지금 읽어보겠습니다.
예.
설날 교통 특집 방송 김어준의 뉴스공장 명절 특근은요. 대한민국이 아끼는 물 제주 삼다수, 디젤차엔 역시 요소수는 역시 정품 뉴록스, 새해에도 안전운전이 최고의 보험입니다. 더케이 손해보험 에듀카, 운전 좀 할 줄 알면 누구나 스마트폰 내비 올뉴 매피, 내가 참여하는 개헌 국민헌법을 검색하세요. 국민헌법 자문특별위원회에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발음이 좋았어요. <laughs>
네, 긴장했습니다.
자, 삼성 얘기, 아니, 포탈에 뜨는 뉴스들은, 기사들은 대부분 이제 그 재판을 문제가 없는 재판이라고 상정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해설을 해주는 거거든요. 이건 다 뭐 소송 전략을 잘못 세워서, 롯데 신동빈 회장은 구속됐고 이재용 부회장은 풀려났다. 뭐 이런 식의 해설도 있는데 뭐 그런 면도 없잖아 있겠죠. 없잖아. 조금. 예. 하지만 본질은 삼성이니까 풀려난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재판부 판결 중에 여러 가지가 이상하고 계속해서 이정열 부장판사하고 짚어가고 있지만 묵시적 청탁. 그러니까 꼭 찍어서 삼성 같은 경우에 뭐 승계 혹은 뭐 롯데 같은 경우에는 면세점 꼭 찍어서 청탁하지 않았다.
면세점, 예.
그래서 명시적으로 청탁하지 않았는데 묵시적으로도 청탁이 가능하려면 예를 들어서 롯데 같은 경우에 롯데는 이제 면세점이 현안이란 말이죠. 면세점이 현안인데 대통령한테 면세점 해주세요. 그럴 수가 없으니까. 하지만 뭐 어려움을 얘기하면 그것이 면세점을 의미하는 거라고 상대방도 알고 있다.
그렇죠. 모두가 알고 있는 당시의 현안이었습니다.
예. 기업들마다 현안이 있으니까 알고 있다.
예.
그래서 대통령도 롯데 현안이 면세점이라는 걸 알아야 명시적 청탁이 먹히잖아요. 근데 신동빈 회장 같은 경우는 대통령도 박근혜 대통령도 알고 있었다. 이렇게 판단한 거예요. 이게 이제 청탁이 통하려면. 근데 삼성은 몰랐다고 다 털어줘야 되니까 박근혜 대통령 혹은 뭐 청와대 쪽에서 몰랐다 이거거든요. 몰랐다. 근데 제가 오프닝에서도 얘기했지만 민정에서 작성한 문건이 있어요.
그렇죠. 하필이면 또 민정이었습니다.
예, 민정에서 작성한 문건에 보면은 제가 오프닝에서도 얘기했던 내용들 다 경영권 승계라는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구체적으로. 그리고 뭐 경영권 승계 국면에서 삼성이 뭘 필요로 할지를 파악해라.
그렇죠. 굉장히 적나라한 표현인데요.
굉장히 적나라한 표현이에요. 그리고 도와줄 걸 도와주면서 삼성이 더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라. 그러니까 삼성이 뭘 필요하는지 알아서 삼성이 필요한 걸 해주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뭘 받을까?
그러면서 지금이 삼성의 골든타임이다 이런 말도 합니다. 골든타임.
네.
왕이 살아있는 동안 세자 자리를 잡아줘야 돼. 왕은 이건희 회장이죠.
그렇죠.
예.
그때 이건희 회장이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지 2달 됐을 때 나온 문건이었는데요. 정말 적나라한 표현입니다. 왕과 왕세자라는 이야기니까요.
이재용 부회장이 세자 아닙니까? 근데 이제 이건희 회장, 왕이 아직도 법적으로 살아있는 동안 세자의 자리를 잡아줘야 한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잡아줘야.
네, 그게 승계 문제를 뜻하는 거죠.
이 표현 정말 적나라한 거예요. 잡아준다. 자리를 잡도록 해줘야 한다는 거 아닙니까? 누가? 주어가 없잖아요. 당연히 이 문서를 작성한 쪽이죠.
네, 청와대 문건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혹은 박근혜 전 대통령 청와대가 삼성 이재용 부회장이 세자 자리를 잡도록 도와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 문서를 읽고 나서 어떻게 승계 문제를 몰랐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국어 몰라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건 진짜.
네, 그 문건뿐만이 아니고 여러 개가 나왔는데요. 청와대에서 관련된 논의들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합니다.
국민연금 얘기도 나와요. 여기 보면. 국민연금. 그러니까, 박근혜 청와대는 삼성 승계 문제를 정부가 직접 나서서 해결해주고, 예를 들면 국민연금 같은 거. 그리고 그로부터 무엇을 얻어낼지 청와대 차원에서 연구를 했어요. 연구를. 그래서 실제 민정문건에 보면 또 국민연금 지분에 관한 언급도 나오고 국민연금 의결권 관련한 조사도 합니다. 다 알아봤어요. 미리미리. 그러니까 이재용의 삼성은 삼성 나름대로 박근혜 전 대통령에 접근한 루트를 최순실로 잡아서 계획을 세우고 승마협회부터 접수해 나가는 것이고, 박근혜 청와대는 또 청와대 나름대로 이재용의 삼성이 뭘 필요하는지 파악을 해서 거꾸로 뭘 주고 뭘 얻을지 연구를 해가지고 둘이 짝짝꿍이 딱딱 된 거예요.
네. 예, 뇌물이라는 게 주고받는 거거든요. 서로 돈을 주고 어떤 대가를 주는 거기 때문에요. 딱 주고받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정황인데.
이걸 어떻게, 이거 이해하는 게 어렵습니까? 이쪽에 저쪽 문건 나오고 이쪽에 저런 짓 했는데 둘이 딱딱 아구가 맞는데, 아, 귀가 맞는데, 아, 이거 정말, 이걸 눈 딱 감고 몰랐다고 막, 이런 문건이 안 나왔으면 모르겠어요. 너무 적나라한 문건들이 나왔잖아요. 재판부도 다 봤거든요.
네, 항소심 중에 나온 겁니다. 제출된 증거인데요. 이에 대해서 판단을 하지 않은 거죠.
아, 정말. 이 삼성 관련은 이제 하도 오랜 시간 걸쳐서 재작년부터 시작된 거 아닙니까? 걸쳐서 진척이 된 거라, 그리고 그 중간중간 문건들이 나오고 중간중간 보도가 되어서 다 잊어버린 거, 다 잊어버렸는지, 어떻게 다 기자들은 잊어버릴 수가 없죠. 다 아는 내용이에요, 이거.
이걸 보고도 어떻게 서로 몰랐다고 해줍니까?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삼성은?
예, 그게 딱 삼성적 변호인 논리였습니다. 몰랐고 피해자다.
기자들은 다 알면서도 적당히 좀 하자고요, 적당히. 뭐, 석방이 된 이유가 전략을 잘못 세워서, 아, 아빠 아니잖아요. 다 친자 모두를 다 확인해야 될까봐. <laughs> 아빠 아니잖아요, 아빠. 아빠도 이렇게까지는 안 해줘요. 집에 가가지고, <laughs> 명절날 부모님하고 이렇게까지 사이 좋아요? <laughs>
그렇게 자식이 많다는 것도 충격적인 <laughs> 사실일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저는 다른 곳에서 이렇게 다들 비슷한 얘기 하고 있으면 하고 싶지 않은데 왜 안 나오냔 말이죠. 이런 얘기들이. 뻔한 얘기들인데. 자, 그렇게 듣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천천히 합시다.
예, 팟캐스트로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
첫 번째 팟캐스트로요. <laughs> 아, 삼성은 생각할수록, 예, 말이 안 되는데, 정말 말이 안 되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뉴스공장에서 하겠습니다.
예, 제작진이 강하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명절에 더 듣는다고요.
그러니까요, 그 제작진 생각이에요. 자기들이 이제 어디 못 가니까 많이 듣는다고 이제 위로라도 해야죠.
수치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laughs> 자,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재산관리인으로 지목된 이병모 청계재단 사무국장 긴급 체포된 바 있는데요. 이후에 검찰 조사에서 다스 최대 주주의 실제 주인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라는 취지의 진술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국장은 또 김재정 씨 일가의 다스 지분 등 재산 상당 부분이 차명 관리됐다라면서요. 실제로는 제3자의 것이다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검찰은 이에 대해서 제3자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재산 관련해가지고 또 이제 올림픽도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제 흐름이 끊어져서 기억들이 잘 안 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름이 또 하도 많이 등장하니까 원래 큰 사건은 이름이 너무 많이 등장하잖아요. 이병모 씨, 이영배 씨, 이 비슷한 이름이 번갈아서 같이 등장해요.
네, 비슷한 이름입니다.
헷갈리거든요. 구분을 해드릴게요, 오늘. 예, 시간이 많으니까. <laughs> 이병모 씨는 청계재단, 예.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이 전 재산을 환원했다고 하는 그 청계재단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사무국장을 한 분이고, 이영배 씨는 금강이라고 우리가 위장계열사 의혹이 있다라고 하는, 예, 이 위장계열사를 운영한 주체예요.
예, 사금고라고 지목되고 있죠.
두 사람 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사실 데려다 놓은 사람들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람인데 두 사람이 각각 어떤 일을 했느냐. 크게 나누자면 이병모 씨는 이 청계재단을 통해 가지고 뭐 재산을 은닉한다든가 또는 차명재산을 관리한다든가 또는 뭐 부동산, 차명 부동산을 관리한다든가 재산을 관리하는 거예요. 관리. 예.
그렇죠.
기본적으로. 혹은 뭐, 증거를 인멸한다든가, 거기 필요했던.
예, 이번에 그렇게 해서 걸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영배 씨는 위장 계열 회사를 운영하는 겁니다. 예. 운영하면 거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자금을 횡령하잖아요.
네.
예. 횡령한다든가 또는 뭐 비자금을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재산이 만들어졌잖아요. 비자금이. 그러면 이것은 또, 이병모 씨가 관리를 하는 겁니다.
네, 청계재단 사무국장이 하는 거죠.
가져와서. 예, 이쪽은 회사를 운영해가지고 그런 걸 만들어내고 이쪽은 만들어진 재산이나 이미 숨겨져 있던 재산을 관리하고 크게 나누면 그렇게 뭐 곧 잊어버리시겠지만
예. 그렇다고 의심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laughs> 예, 그렇게 의심이 되는 정황들이 마구 나오고 있고, 예. 그렇게 크게 분리를 하고 이제 뉴스를 보자면 청계재단은 범죄 소굴이에요. <laughs> 실제로 보면 여기서 다 했어요. 그 건물이 있는 곳에서 예, 모든 걸 다 했어요.
네, 영포빌딩이라고요. 예.
거기서도 다 뭐 대통령 기록물도 나오고, 예, 그리고 거기서 이제 대통령의 아들 이시영 씨도 비밀 회의도 하고 거기 창고에다가 뭐 집어넣어 놓고 재산 관리도 하고 범죄 소굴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핵심이 되는 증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압수수색 과정에서요. 네, 거기에 다스 서울 사무실도 있고요. 영포빌딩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laughs> 여기가 본부예요, 본부. 예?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사회 환원해가지고 재단 일을 한 게 아니라 차명재산을 다 관리하고 범죄 소굴입니다. 예. 거기 범죄 소굴에서 마구 여기저기 이것저것 나오고 있고 그러다가 이제 그 범죄 소굴에서 청계 소굴이라고 하죠. 이제 저희는 그렇게 부르겠습니다. 청계 소굴에서 재산 관리하던 분이 이제 긴급 체포 된 거죠.
네.
근데 이분이 이제 잡히고 났더니 두 가지를 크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는 이상은 씨 재산이라고 지목됐던 부분들은 이명박 전 대통령 거다. 그 다음에 그보다 좀 더 파악이 어려운 김재정 씨 거. 김재정 씨는 사망했기 때문에 이분은 이미 그거는 누구 거란 말하지 않고 제3자 거다. 예. 두 개 다 이명박 전 대통령과 관련이 없다고 스스로 나서서 기자회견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네, 2008년 특검이 있을 때요.
예.
당시에 기자회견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을 했다라는 걸 인정한 거죠.
안 시켰는데 나와서 기자회견을 했어요. 이명박 전 대통령과 관련 없다고. 근데 지금 밝혀지는 겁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거다. 이명박 전 대통령, 비자금들을 관리하거나 또는 재산을 은닉하거나 차명 부동산을 관리하거나 뭐 이런 거 다 이쪽에서 다 했다.
청계 소굴에서. 그런 뉴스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네.
예, 뿐만 아니라 김재정 씨의 부인도 검찰에서 이렇게 진술했다라고 하는데요. 이병모 씨를 이명박 전 대통령이 소개해줬고 상속이나 재산관리를 이병모 씨가 도와줄 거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김재정 씨 이제 최대 주주였죠. 사망하기 전까지는.
네, 다스의 최대 주주였습니다.
최대 주주의 상속인인 부인은 김재정 씨 앞으로 되어 있고 본인이 상속받은 부동산 내역을 전혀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예, 전혀 모르고 그 부동산들에서 나온 돈이 어디에 쓰였느냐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어요. 일단 너무 산발적으로 나와서 한 번에 정리해서 몰아서 알려드리는데 예를 들면 그 재산들은 이명박 전 대통령 혹은 그 가족이 다 썼어요. 예.
네, 사저 비용으로도 썼다고 하고요. 또 동창회 비에도 썼다고 합니다.
사저 비용입니까? 거창하게. 그냥 뭐 전기세 내고 그런 거예요, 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보일러비도 썼을 것 같은데요.
전기세 내고 그런 거 갖다 쓴 거고요. 또는 뭐 부인, 김정은 여사 뭐 동창회비 같은 소소한 비용들.
예, 공사비도 쓰고 재산세도 내고 했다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따지자면 남의 재산인데, 남의 부동산인데, 거기서 나온 거를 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데려다 놓은 사람이 관리를 하고, 실제 그 주인들이라고, 아니, 그 명부상 주인들은 그 모르고 어떻게 됐는지. 자기들이 안 쓰니까 모르죠. 거기서 나온 수익금들은 다 이명박 전 대통령 혹은 전 대통령 가족이 갖다 썼다는 겁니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다 이명박 전 대통령 거죠, 다. 그 차명 부동산도. 그렇게 논리적으로 결론 내릴 수밖에 없는 수사 전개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1대 주주, 2대 주주 다스의 재산을 다 누가 관리했냐? 이 청계 소굴의 이병모 씨가 관리를 했어요. 이제는 청계 소굴이라고 불러야 된다 봅니다, 저는.
네, 이병모 국장의 영장이 청구돼서요. 오늘 실질심사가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여유가 있어서 천천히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이렇게, 그리고 뭐 또 그런 것도 나오고 있어요. 이영배 씨, 이제, 예, 차명이 아니라 위장이죠, 이제.
네, 금강 대표인데요.
차명 아니면 위장이에요, 여기서는 다.
예, 비자금 관리했다고 의심되는.
예, 차명 아니면 위장인데, 위장 계열사를 이제 운영해가지고, 위장 계열사를 운영하는 목적은 크게 두 가지죠. 거기서 돈을 빼내려고. 아니면 나중에 그 회사를, 우회 승계. 이시영 씨에게 우회 승계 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게 하려고 실제 우회 승계 위장 계열사들이 이용되고 있죠, 지금.
네, 뉴스공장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승계 과정에서 다수 협력사들이 무상으로 혹은 아주 저리로 돈을 빌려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시영 씨 회사가 아닌데 다스는 다스 혹은 다스 관계사들이 돈을 막 주는 거예요. 갖다 쓰라고. 100억대를. 예, 담보도 없이, 예, 막 갖다 쓰는 겁니다.
그러면서 SM이라고, 예, 이것은 일요신문의 특종이죠, 사실은.
네, 그렇죠. 네.
굉장히 훌륭한 특종을 했는데, 예, 아주 큰 특종을 했는데 이 특종을 하게 된 계기가 참 재밌습니다.
아주 빠르게 했었습니다.
이제 주진우 기자하고 저하고 이제 팟캐스트를 하나 하고 있거든요. 김용민 씨하고. 예. 맨날 좀, 그리고 뉴스공장에서도 계속 그 다스 얘기를 작년 9월입니까? 10월부터 했지 않습니까?
예, 9월부터 했죠. 예.
예, 올해도 됐네요. 그때부터 계속 다스 누구 겁니까 하고 있었는데 이 방송을 듣다가 이 기자가 나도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예, 추석 때였다고 해요. 예, 뒹굴뒹굴 하다가 문득 <laughs> 생각이 나가지고 막 뒤져보기 시작했는데 거기 떡 걸린 거예요. 이분이 저는 기자상을 큰 걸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거기서 이시영 씨를 통한 우회 승계가 터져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큰 줄기거든요, 이거. 안 그랬으면 다스가 문제가 돼도 다 우회 승계해가지고, SM이죠. SM이 그때 막 주변 위장계열사들 혹은 관계사들을 먹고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몸집 키우기. 그게 딱 걸린 거예요. 예. 그런 뉴스들 또 계속 나옵니다. 예.
네, 이제 검찰도 그에 대해서 판단을 했다라는 건데요. 사실관계대로 확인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요거는 그분의 특종입니다. 그분의 특종이고 거기서 줄기를 치고 있는 것이다. 전부 다. 큰 건입니다. 아주 정말. 상 받아야 돼요. 자, 뭐 관련 뉴스가 많은데 지금 얘기한 것들이 다 들어온 뉴스입니다. 전부 다. 예. 뭐 이시영 씨는 또 연일 증거인멸을 하고 있다고 지시하고 있다고 뭐.
예, 증거인멸의 혐의 혹은 시도한 정황이 보인다라고요. MBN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 하면 할수록 구속 확률이 무척 높아지는 겁니다. 예. 자, 그 다음, 삼성으로 또 넘어가 볼까요?
네, 서울중앙지검이 오늘 이학수 전 삼성그룹 부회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조사합니다. 다스의 미국 소송 비용을 대신 내줬다. 그러니까 뇌물공여 혐의 때문입니다.
이학수 부회장.
네, 외국에 있다고 알려졌었는데요. 이제 들어와서 조사를 받을 거라고 합니다.
뭐 이것저것 준비하고 오셨겠죠. 예. 이건 말이죠. 이재용 부회장이 한 1년 정도 더 살고 털었으면 사실 삼성의 이미지로나, 예, 본인의 위상으로나 우리나라 사람들 그런 게 있거든요. 한 2, 3년 지났는데 그럼 고생했다 뭐. 이러고 그럼 이런 게 있어요. 그래봐야 2년 6개월인데 1년 6개월만 더 있으면 되는데 저는 이재용 삼성 부회장을 풀어주느라 했던 무리수들 이 새로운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다고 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다스. 예. 다스 미국에서 돈 돌려받을 때, 그러니까 스위스에서 김경준 씨 계좌를 통해서 돈 돌려받는 소송을 미국에서 할 때 그 소송 비용을, 삼성에 대줬다는 거 아닙니까? 이 혐의가.
예, 미국의 대형 로펌에 돈을 내줬다라는 건데요.
예. 대형 로펌이 돈도 안 받고 해줄 리는 없고 누군가한테서 받았을 텐데 그걸 삼성에서 받았다고 하는 단서를 지금 검찰이 잡은 거 아닙니까?
예.
이거는 박근혜의 승마 지원, 이명박의 다스 지원, 이런 구조로 똑같이 반복되게 돼 있어요. 삼성은 또다시 제3자 뇌물죄 혹은 직접 뇌물, 이걸로 끊임없이 예, 언론에서도 언급되고 다시 법정으로 끌려나가고 돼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으나 예, 감옥하고 말았어야 하는 겁니다.
예, 피해자라고 하기엔 너무나 적극적이고 또 아주 이득을 많이 본 대상이 되어버려서요.
자, 판도라의 상자는 스스로 열은 겁니다. 이재용 부회장 하나 때문에 삼성 전체가 피해를 보고 있는 거예요. 삼성 이름이 끊임없이 거론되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삼성이 여기서 입는 글로벌한 뭐 브랜드 이미지에 하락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 다 이재용 부회장 한 사람 1년 정도 감옥에서 더 있는 걸 못 봐서 이런 거예요. 자, 다음 뉴스는요. 시간이 벌써
네, 천천히 하다 보니까요. <laughs> 뉴스를 몇 개 못하게 됐습니다.
뉴스를 두 개밖에 안 했는데 너무 자세히 설명해 주다 보니까. 자,
네. 이명박 정부 당시 국군기무사령부가 2012년 대선과 총선에 개입한 정황을 포착하고요. 수사 중이라고 국방부가 어제 밝혔습니다. 특히 기무사가 정부 정책을 비난하는 인터넷 아이디 1000여 개를 수집해서요. 이명박 정부의 청와대에 보고한 정황이 드러났다라고 합니다.
이런 뉴스들은 잘 보시면요. 스리슬금 나오는 뉴스인데 기무사가 직접 댓글 조직을 운영했다 하는 명확한 뉴스가 잘 안 나왔어요. 지금 이때까지는 국방부 산하의 사이버사령부
그렇죠. 주로 사이버사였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그 전에 누구나 다 아는 국정원 이 두 가지가 주로 거론됐는데 이번에는 기무사입니다.
그렇죠.
기무사. 예.
그것도 언론 보도가 아니라 국방부가 확인을 한 사실입니다.
이때까지는 기무사가 이렇게 확인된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 뭐 기무사의 댓글 조직은 스파르타라고 불렀다고 해요. 자기들끼리.
그렇죠. 500명 규모였다고 합니다.
예, 500명 엄청 큰 규모예요. 500명. 지금 저 밖에서 끝내라고 난리네요. 시간도 많은데 자꾸 끝내라고 그러나. <laughs> 사람도 많이 안 됐는데. 어쨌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서 줄기를 칠 수 있는 것이 경찰입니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경찰과도 공조를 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지금 여기서 뭘 했다는 거냐면 뭐 유명인들을 관리하고 어쩌고는 다 국정원 관리했던 뉴스잖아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개인들, 일반인들 커뮤니티에 글 쓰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민간인 일반인들이죠, 다.
유명한 커뮤니티들 많죠. 또는 뭐 포탈. 여기에 개인들을 찍어가지고 괴롭혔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심지어 아이디를 블락시키고요. 트위터 본사에다가도 이르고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합니다.
개인 SNS는 폭파시키려고 노력하고 괴롭히고 그런 거를 야, 말이 됩니까 이게? 국방부 산하에 정보 조직이 나와서 500명이 떼거리로 덤볐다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버팁니까 개인이? 국방부, 그러니까 기무사도 이렇게 했죠. 사이버사령부도 이렇게 했죠. 국정원도 이렇게 했죠. 지금 앞으로 나올 것은 경찰이에요. 경찰.
네, TF가 어제 발표한 내용인데요. 경찰청과 기무사가 어떻게 통보받고 조치했는지를 공조해서 확인하겠다라는 겁니다.
대단합니다.
검찰과 공조해서요.
대단. 자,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조건 없는 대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이거 우리 보수가 비핵화 전제 없는 대화는 절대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우리 보수의 형님 나라 미국에서 조건 없는 대화 이런 얘기 나오고 있어요.
네. 예, 미 국무부 대변인이요, 공식적으로 밝힌 내용입니다.
자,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적 승리입니다. 여기까지 온 거는 사실.